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콩나물밥과 오이냉국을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재료입니다. 今日の材料でございます。わかめ、豆もやし、ニラと、いろいろありますね。 <laughs> 쌀은 깨끗이 씻어서 400g 준비하겠습니다. 물기는 다 빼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물 양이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서 저렇게 물기를 좀 빼서 두시면 좋겠습니다. 水気を全部取りますね。水の量が大事なんで、 豆もやし 콩나물도 세네 번 씻어서 깨끗이 물기를 빼서 이것도 400g입니다. 그리고 모든 야채, 오이, 그 다음에 풋고추, 그리고 니라, 양파 사용되는 오늘 두 가지 재료의 모든 야채는 깨끗이 씻어서 두겠습니다. 특히 이제 오이 같은 건 겉에가 너무 거칠거칠하면 칼로 이렇게 깎아내는 게 더 좋아요. わかめは水につけておきますね。戻しますので。 먼저 밥 먼저 해야 되겠죠? 320g으로 되어 있는데 320ml입니다. 320mlです。グラムじゃないんですね。 그리고 다시마 한 장. 저는 항상 밥에 다시마를 한 장 넣거든요. 그러니까 건다시마인데 씻어서 넣습니다. 乾燥した昆布を1枚入れますね。それで豆もやし 콩나물을 400g 넣고 普通のご飯炊きでやればいいですね。早炊きとかしないで、で、먼저 이제 오이냉국에 냉수를 만들게요. 냉수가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냉국을 만들겠습니다. 식초 6숟갈, 그 다음에 소금이 큰 숟갈 하나, 그 다음에 설탕이 3숟갈인데 설탕은 살짝 조절하세요. 오이 하나를 채 썰겠습니다. 野菜は全部千切りしますんで、ここに入れる野菜は、きゅうりの、冷やし汁に入れるものは全部千切りします。で、わかめは、戻してからお湯ですよ。沸かしたお湯につけて、一回、ちょっと、戻しますんで、 미역은 뜨거운 물로 한번 이렇게 씻어 주실 거예요. 살짝 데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아까 준비한 야채랑 전부 섞어서 지금 제가 먼저 이렇게 양념을 다 넣었는데 그걸 촬영을 못해서 <laughs> 나중에 넣는 거예요. 국간장 0.5, 그 다음에 소금이 2꼬집 정도고요. 여기는 간마늘 0.5 큰술 넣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준비해 놓은 그 냉국을 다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마, 이제 참깨를 넣어서 냉장고에다 넣어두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간장을 만들 거예요. 니라를 잘게 썰어주시고 今からはご飯のタレを作りますので 양념장と言いますね。 전부 이거는 刻んでください. 이렇게 작게 잘라주세요. 그래야 양념이 잘 배거든요. 양파는 2분의 1개, 玉ねぎは2分の1個、2分の1個。それと唐辛子와 고추는 저는 사실은 나중에 3개 더 넣었어요. <laughs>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그렇게 쓰시면 되고 2개 2개 준비하시면 되고요. 고춧가루 한 숟갈, 梅汁 매실청 한 숟갈, 통깨가 2숟갈, 그리고 참기름이 ごま油가 でちょっとここは入れてしまいましたが、醤油が150 ml、150 ml 入りますね。で、見た目こうなります。もうご飯が炊けました。밥이 다 됐습니다. 아주 아삭아삭하게 잘 됐어요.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ご飯と卵焼き一つに 양념장을 넣고 오이 냉국에 드실 때 얼음을 넣어주세요. 다 만든 상태가 아니라 한 그릇씩 떠 드릴 때 얼음을 넣어주세요. 오늘은 두 가지 요리를 해봤습니다. 여름에 훨씬 더 맛있는 요리입니다. 감사합니다. チャンネルの登録お願いします。 감사합니다.